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gv70 페이스리프트 어, 실내 PPF 시공 영상을 찍을 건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PPF 이제 재단이 다 돼 있습니다. 저희 필름은 뒤에 이렇게 로고가 넣어져 있어요. 로고가 인쇄가 돼 있어요. 이 로고가 없으면은 보통 이제 어떤 필름인지 정말 몰라요. 어떤 필름인지, 뭐 중국산 제품일 수도 있고 뭐 저가 제품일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자체 생산하기 때문에 저희 로고를 넣고 이렇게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업이 박스갈이가 좀 심해요. 박스갈이가. 그래서 박스갈이가 아니다, 우리 자사 제품이다, 좀 더 신뢰감을 드리기 위해 이렇게 로고를 이렇게 넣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제 시공 영상을 찍을 건데, 이 기어패널, 이 기어패널, 이 크롬 부위랑 이제 이런 버튼류 이제 다 들어갈 건데, 어, 시공하기 전에 저희가 판매하는 인스톨 겔 백 밀리리터, 뭐 아이피에이 백 밀리리터, 어, 삼 센티미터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 인스톨 겔을 이렇게 골고루 한 번씩 뿌려줘요. 부착 부위에. 제가 청소하는 작업을 보여드릴 건데, 유리 닦듯이 이렇게 쓱쓱 한 번씩 밀어줍니다. 유리 닦듯이, 유리 닦듯이 쓱쓱. 저는 이거 청소하는 작업을 한 번만 보여드릴 거예요. 한 번만, 한 번만 보여드릴 거니까 나머지 부위들도 이렇게 한 번씩 뿌려서 이렇게 쓱쓱 밀어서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부착 부위 이렇게 골고루 뿌려서 골고루 골고루 뿌립니다. 골고루. 자, 이렇게 골고루 뿌리고 나서 헤라로 squeezing해서 인솔겔 빼줄 겁니다. 이거는 이제 중간중간에 장애물이 많기 때문에 위치만 잘 맞춰주시면 됩니다. 위치를 잘 맞춰서 헤라로 squeezing만 잘 해주시면 음, 뭐 문제없이 잘 됩니다. 뭐 딱히 굴곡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아이피에이를 사용하거나 뭐 그렇지 않습니다. 난이도는 쉽기 때문에 이 부위는 위치 맞추고 헤라로 squeezing만 꼼꼼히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조그, 조그 다이얼 이쪽에도 가볍게 가볍게 뿌려서 위치를 맞춰서 squeezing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헤라로 squeezing 하다가 미끄러워서 움직이, 필름이 움직이면 다시 위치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부위도 마찬가지로 저는 한 번에 해볼게요. 한 번에 이 파킹, 이 P 버튼, 저는 이때 왼손을 한쪽을 이렇게 고정시켜서 손으로 이제 필름 움직이지 말라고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헤라로 squeezing해서 이렇게 쭉쭉 빼줄 겁니다. 여기는 다소 작기 때문에 잘 빼주셔야 돼요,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버튼 마찬가지로 한 번씩 뿌려서 맞춰서 squeezing 해주시면 됩니다. 뭐 난이도는 여기는 굉장히 쉽기 때문에 보신 것처럼 인스톨 겔 골고루 뿌리고 위치 잘 맞추고 squeezing만 잘 해주시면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위는. 그리고 기어 패널 구매하면 어 저희가 이 열 에어벤트, 이거 이 열 에어벤트가 있거든요. 이거 뒷좌석, 이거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여기도 붙여줍니다.
그냥 여-, 이거는 다소 작은 부위들은, 어, 부착 부위에 뿌릴 필요 없이 필름에만, 점착면에 있는 부위에만 뿌려서, 어, 부착해 주시면 돼요. 어, 필름을 잡을 때 이제 손으로 잡는데 지문이 묻지 않나요? 이런 질문도 많이 받습니다. 어, 그때 이제 지-, 필름에 지문이 묻어도 인스톨겔을 뿌리고 이렇게 헤라로 squeezing을 하면은, 어, 지문이 없어지니까 지문 걱정은, 어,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차는 지금, 어, 스포츠 패키지가 있기 때문에 여기 보면 하이 글로시가 아닙니다. 하이 글로시가 아니에요. 그래서 하이 글로시라고 가정하에 한번 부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재질은 굳이 안 붙여도 돼요. 하이 글로시 차량만, 어, 해당이 되니까 그래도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이렇게 떼면서, 천천히 떼면서 인스톨겔 뿌리면서 이렇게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이게 이럴 때 저처럼 이렇게 혼자 하실 때 한 손은 위, 밑에 한 손, 양쪽 잡고 이렇게 일단 한쪽을 맞춰줍니다. 한쪽을 잠깐 안착을 시켜줘요. 안착을 시켜주고 반대쪽 안착하고 그 다음에 밑, 위에서부터 이렇게 밑으로 안착해줍니다. 안착이 됐죠. 얘는 이제 검정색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가 아니기 때문에, 어, 약간 뻑뻑합니다. 부드럽지가 않아요. 필름을 위치를 수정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예시로 보여드리는 거니까 해당 차량은 굳이 붙일 필요 없어요. 이 재질은 이렇게 위치를 맞춰 놓고 이제 헤라로 squeezing 할 건데, 어, 상단 먼저, 상단 먼저, 상단 먼저 이렇게 squeezing 해줍니다. 여기는 이따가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와 줍니다. 위에서부터 밑으로. 이제 여기, 여기는, 어, 벤츠랑 비슷해요. 벤츠랑 굴곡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필름이 떠요. 아이피에이 뿌려줍니다. 아이피에이. 아이피에이를 한 번씩 뿌려줘요. 그 다음에 손으로, 손으로 미리 여기 텐션을, 굴곡 있는 텐션을 이렇게 손으로 한 번씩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squeezing해서 점착을 시켜줍니다. 아이피에이 뭐냐? 아이피에이는 이제 피피에프에 저희가 판매하는 제품 중에 아이피에이가 본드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본드 역할, 본드 역할, 점착 강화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점착 강화제. 아이피에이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squeezing해서 쭉쭉 빼줍니다. 그리고 어, 수분이 인스톨겔 이제 잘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잘 안 보여요. 이렇게 기포가 있죠. 수분이 있는 기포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빠지는데 웬만해서는 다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도 뭐 뒤늦게 발견이 됐다, 한 오 분 이상 지났다, 그때는 냅두시는 게 좋아요. 지금 그때 억지로 빼려고 하면은, 어, 필름이 손상되니까 냅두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여기 밑에 부분, 여기 밑에 부분, 여기가 약간 꺾이는, 꺾이는 부분이에요. 꺾이는 부분. 여기도 인스톨겔로 점착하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한계가. 그래서 여기도 아이피에이로 묻어있는 인스톨겔을 헹궈준다는 느낌으로 뿌려줍니다. 헹궈준다는 느낌으로 해서 위에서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점착시켜줍니다.
자, 잘 붙죠? 그 다음에 한 번씩 닦고, 그 다음에 바로, 어, 상단. 자, 이제 상단 디스플레이. 플레이는, 어, 일반 재질이랑 달라요. 일반 재질이랑 다르기 때문에, 어, 인스톨겔을 골고루 뿌려줘야 됩니다. 골고루 좀 더 흥건하게, 흥건하게 이렇게 디스플레이 인스톨겔 뿌리면서 골고루 골고루. 이제 디스플레이 자체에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발수 능력이 있어요, 이 디스플레이에. 그래서 발수 때문에 인스톨겔을 좀 골고루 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골고루. 골고루 안 뿌리면 기포가 쉽게 발생이 돼요. 좀 더 부드럽게 squeezing하기 위해, 어, 이 필름 위에 인스톨겔을 가볍게 뿌려줍니다. 그 다음에 저는 이때 육 점 오 센티미터 쓸 겁니다. 육 점 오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이런 먼지 없는 글라스 타월 하나씩 있는 게 좋습니다. 좀 더 닦아가면서 하는 게 좋으니까 깨끗하게 이렇게 헤라로 밀면은 이렇게 바깥으로 물이 나와요. 그래서 이때 이렇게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한 번씩 닦으면서, 그리고 기포가 잘 빠졌는지 안 빠진지 보려면 이 수건을 닦아서 보는 게 가장 좋아요. 수건으로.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난이도가 쉬워요. 디스플레이도. 그 다음에 바로 공조기. 공조기도, 공조기도 골고루 뿌리셔야 돼요. 골, 골고루. 왜냐면 얘도 디스플레이랑 같은 재질입니다. 같은 재질. 한번 뿌려주고, 어, 저는 이때, 어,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초소형으로. 굉장히 간단해요. 디스플레이랑 공조기도. 그 다음에 양옆에 하이 글로시 다이얼에 쏙 놓기만 하면 돼요. 쏙 놓고 좌우 상하 보고 squeezing. 이렇게 미끌미끌하죠. 헤라를 밀 때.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미끌미끌하다 그럼 겉에다가 이렇게 아이피 한 번씩 뿌려줘요. 이렇게 한두 번씩 뿌리고 나서 위치 잡고 squeezing. 그 다음에 여기 작은 공간이 좀 안 나오죠. 여기 위에가 좀 공간이 좀 협소해요. 밑에는 어느 정도 되는데 위에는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그 다음에 어, 바로 또 핸들을 보여드릴게요. 핸들. 핸들 같은 경우도 좀 더 꼼꼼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다소 작은 부위다 보니까 이렇게 위치를 하나씩 정밀하게 맞춰야 되다 보니까 저는 부착 부위에 지금 인솔겔 안 뿌리고 필름 부착면에다 뿌리고 있습니다. 부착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다소 작은 것들은, 작은 부위들은 필름에만 뿌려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씩, 어, 붙이고 squeezing하고, 저는 지금 영상 보신 것처럼 하나 붙이고 squeezing하는 게 아니라 두 개 붙이고 squeezing하고 있습니다. 한 번에. 그래서 저는 두 개씩 하고 있어요. 두 개씩. 뭐 이렇게 하나씩 붙여서 바로 하셔도 돼요. 이렇게 바로 하셔도 됩니다.
근데 여기 핸들은 여기가 조금 관건이에요. 여기 여기가 핸들 이제 틈 사이에 살짝 넣어야 돼요. 틈 사이에, 틈 사이에. 어, 얘는 필름에 뿌리, 필름에도 한 번씩 뿌리고 핸들에도 한 번 뿌려줍니다. 핸들 인솔계를 어, 얘, 여기 봐, 여기는 필름 부착면만 한 번씩 뿌리면 되는데 여기는 부착 부위 한 번, 필름 부착면에 한 번 뿌려줍니다. 양쪽에 약간 쏙 넣어야 돼요. 여기가 안 보이는 곳에 있어서. 그 다음에 바로 밀면은 필름이 움직여요. 그때 다른 한쪽을 붙이고 있을게요. 그 다음에 위치 잡아놓고, 미리 잡아놓고 아까 여기 했던 거 여기 squeezing해서 빼줄 겁니다. 지금 헤라 지금 힘주는 방향이 저는 여기에 힘을 주고 있어요. 여기 모서리, 여기 다 주는 게 아니라 여기만, 여기만 다소 작은 부위이기 때문에. 음, 핸들도 마찬가지로 난이도는 쉽습니다. 어려운 부위는 지금 따로 있어요. 바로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여기 도어 트림에 부착을 할 겁니다. 어, 도어 트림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열이 좀 더 길고 이 열이 좀 더 짧아요. 그래서 지금 일 열은 이렇게 같이 보내드리는데 이 라인을 한번 봐보세요. 구분 집게. 이 라인, 이 라인이죠. 이 라인이 아니라 이 라인. 그래서 부착하시기 전에 한 번씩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얘도 골고루 뿌려서 양 끝을 보고 좌우 상하 보고 위치가 맞았으면 센터부터 좌에서 우든 우에서 좌든 이렇게 꼼꼼하게 헤라로 squeezing을 해서 인솔계를 빼줍니다. 여기도 간단합니다. 자, 이제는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쉬운 부위하고, 어, 이제 진짜 어려운 부위를 어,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이 열 에어벤트, 이 열 에어벤트 부착, 부착을 할 건데 여기도 디스플레이랑 같은 재질입니다. 근데 이제 이 부위는 이제 저희가 기어 패널 구매하시면 기어 패널 저기 앞에 버튼 세 개 아까, 그 다음에 이 열 에어벤트까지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딱 봐도 쉬워 보이죠? 여기도 이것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근데 여기는 좀 뒷좌석이다 보니까 하단 쪽이에요 또. 그래서 어두운 곳에서 보면은 인솔기 잘 빠는지 안 빠는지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이때 여기는 좀 밝은 곳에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그러면 또 바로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비상등 쪽 하이 글로시 여기에 부착할 겁니다. 어, 여기는 어, 여기 살짝 모양이 디자인 돼 있어요. 그래서 포인트가 있어요 또. 자, 쭉 뜯어서 인솔계를 골고루 뿌려서 부착 부위에도 뿌리고 필름 부착면에도 뿌려주고 아주 잘 맞습니다. 장애물이 있어요. 다이얼, 그다음에 비상등, 비상등. 그래서 보시면은 위치를 한번 보고 저는 먼저 비상등 주변을 먼저 센터를 먼저 잡을 겁니다. 센터, 센터, 센터를 잡고 뭐 좌측이든 우측이든 squeezing 해줍니다. 그냥 위치만 맞춰놓고 squeezing만 열심히 해주시면 돼요.
일단 비상등 주변 다 했고, 여기가 저희가 중간에 끊었어요. 난이도 때문에. 난이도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한 장 더 이쪽에 엔진 스타트 버튼 옆에도 붙여줍니다. 여기는 어, 공간이 좀 협소하기 때문에 지금 제 자세가 핸들을 감싸고 있어요. 핸들을 핸들을 감싸서 왼손은 핸들 감싸고 오른손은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작업을 해줍니다. 실내는 좀 공간이 협소한 부분이 있어요. 부위, 부위에 따라서. 그래서 상황에 맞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하이 글로시인데 여기 안쪽에 여기도 하이 글로시입니다. 여기가 여기서부터 중간에 끊겨 있어요. 근데 여기는 사실 붙여도 그만, 안 붙여도 그만입니다. 잘 닿이지도 않고, 여기는 다소 얇고 길기 때문에 위치를 처음에 잘 맞추셔야 돼요. 처음부터. 처음부터 좀 약간 고개를 숙여야겠죠? 근데 여기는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좀 밝은 곳에서 하시는 게 좋고, 그래도 좀 시간이 안 되신 분들이 있, 있으시잖아요. 저녁, 저녁에 하신 분들. 그럴 때 후레쉬를 좀 켜, 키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쪽은 잘 안 보이네요. 여기는 저희는 조명이 워낙 세서 카메라에서는 다 안 당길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눈에는 좀 보이니까 어, 작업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제 전조등 쪽, 전조등 쪽 시공을 할 겁니다. 여기도 하이 글로시이기 때문에 여기는 여기 자세히 보면 여기 곡이 있어요. 엄청 심해요. 굴곡이. 여기가 실내, 실내에서 엄청 굴곡이 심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절개해서, 이렇게 절개해서 중간에 절개가 나져 있습니다. 여기가 한 장이면은 기포 빼기가 정말 힘듭니다. 정말. 그래서 난이도에 따라서 이렇게 부착을 하고, 네, 여기도 따로 붙일 거예요. 가운데도. 가운데도 따로 붙일 겁니다. 이렇게 위치를 맞춰 놓고, 제가 지금 영상 촬영을 위해 좀 자세가 조금 불편합니다. 네, 원래는 지금 카메라맨 있는 쪽에서 시공을 하는데 약간 지금 좌석에 앉아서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작업하실 때 좀 시트 옆에 이렇게 이렇게 이쪽, 이쪽에서 작업하시면 돼요. 저처럼 앉아서 하지 마시고 바깥에서, 바깥에서 작업하시면 됩니다. 자, 가운데는 이렇게 맞춰서, 저는 일부러 한 번에 하려고 이렇게 미리 붙여 놓은 거예요. 한 번에 하려고. 여러분들은 이거 하나 붙여 놓고 그 다음에 넘어가셔도 되고, 저처럼 한 번에 하셔도 되고. 위치를 다 맞췄어요. 위치를 맞춘 상태에서 저는 밑에서 먼저, 밑에 먼저 squeezing해서 잡아줄 겁니다. 되게 얇아요, 여기가. 이거 squeezing하면 필름이 막 위아래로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기-, 인스톨기만 좀 빼놓고 위치만 다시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냅둬주세요. 자연건조 시키게. 알아, 수분 있는 기포는 알아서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빠집니다. 알아서 이런 얇은 부위들은.
자, 이번엔 가운데. 어, 사실 실내는 좀 약간 정교함이 필요해요. 정교함이. 인내심도 조금 필요합니다, 실외보다는. 자, 이제 주변 테두리는 다 됐고, 이번에는 버튼류 할 겁니다. 버튼류. 버튼류. 자, 버튼류에서 좀 팁을 알려드릴게요. 인솔계를 이 버튼류 네 개에 뿌린다는 느낌으로 한 두 번 정도만 뿌려줍니다. 그래도 필름에는 딱 한 번, 딱 한 번 미리 이렇게 하나 위치 잡아놓고, 그 다음에 한 번에 하나하나씩 하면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하나하나씩 하려면 시간이 더 오래 걸려요. 시간도 시간이지만 하나하나씩 하면 너무 미끄러워서 잡기가 힘들어요. 이런 작은 데들은. 약간 헤라를 한 삼분의 일 정도만 이쪽만 힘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스키징 해주세요. 이 면적을 다 쓰려고 하지 마시고 헤라의 삼분의 일. 그 다음에 덜 뺀 곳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실내는 영상 이제 작업은 다 끝났고, gv 칠십 촬영은 다 끝났습니다. 어, 뭐 액정보호 필름부터 해서 뭐 ppf 타입, 실외, 실내 이렇게 작업을 다 끝났고, 어, 이제 제조사에서 워낙 이제 하이 글로시로 이제 탑재를 하기 때문에 이 하이 글로시들은 기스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이 취약한 거를 가장 좋은 거는 이렇게 보호 필름으로 ppf 타입으로 보호하시는 게 가장 좋고, 어, 이제 간혹 이걸 가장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저희가 이게 지금 액정 타입으로 하기도 했고 ppf 타입으로도 했는데, 모니터는 어? 나는 액정 타입 영상을 봤는데 구매한 건 ppf 타입이야, 이러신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ppf 타입과 액정 타입 그거를 확실히 구분하실 수 있도록 유튜브도 한번 보시고, 유튜브 영상에 각 링크가 있으니까 그 거기에 맞게끔 상품을 저희가 링크를 걸어둡니다. 그래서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